여기는 당구장. 쉬운 듯 어려운 듯 아리까리한 위치죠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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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이 됐죠. 환장하죠. 당구공에 초크 살짝 묻어 있었다면 득점 됐죠. 그래서 초크칠을 열심히 해야죠. 뽀드롱 깔끔하게 1득점 성공하는 뽀드롱. 일용이 인 듯 아닌 듯 아주 그냥 환장하죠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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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 2득점 성공했죠. 이거 뭔가요? 장타 느낌 살짝 나왔죠. 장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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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죠? 뽀드롱 장타 처음 경험하는 크림님 블루밍님 살짝 당황했죠. 뭐요 뭐요 뭐요. 신발끈 개발끈 일용이다. 장타 흐름에 똥물을 뿌리는 일용이. 신발끈 개발끈 두고 보자 일용이. 뽀드롱 일용이 처리 능력만 배우면 신체스도 한 큐에 작살나죠. 신체스 살길을 열어주기 위해 일용이 처리 능력을 남겨둔 뽀드롱. 블루밍님 차곡차곡 다람쥐 도토리 모으듯 1득점 성공하죠. 차곡차곡 1득점 모아도 장타 한번 나와야죠. 왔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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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장하죠. 아깝이 됐죠. 초크 떡칠했다면 득점했겠죠.